네, 안녕하세요. 사탕입니다. 오늘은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갑자기 초콜릿을 만든다니까 갑자기 깜짝 놀랐죠? 그래서 그냥 초콜릿 녹이는 것만 할 건데 초콜릿을 어떻게 만들까요? 어, 생각하고 올게요. 지금 주전자 끓고 있거든요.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뭐 만들지 알았어요. 그냥 초콜릿을 녹이고 접시에다가 초콜릿 녹인 거를 부어요. 부은 다음에 그 얼려가지고 먹으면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. 제가 초콜릿 메뉴는 이 가나 가나 마일드랑 이거는 에이비씨디 초콜릿이에요. 에이비씨디 초콜릿. 일단은 물까지 뜨고 에이비씨디 초콜릿을 어, 다행이다. 맞죠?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 어? 튀 나왔다. 이거 까는 것도 시간이 걸려. 이 부모님이 없어서 몰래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아! 제가 너무 실수를 하는 건데. 아, 죄송해요. 다 끓었다. 가나다 초콜릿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가나 초콜릿. 가나 마일드 초콜릿. 이 정도면 충분해. 그만해. 많이 할 필요도 없어. 자, 그럼 이렇게 놓고 고 물을 부을게요. 주전자, 주전자는 뜨거워요. 잠시만. 됐다.
숟가락으로 녹일게요. 이거 녹이는 거 저 처음이거든요. 좀 올리고 올게요. 네, 이거를 대충 올렸어요. 이걸 녹여야 돼요. 저 이렇게 녹이는 거 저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초콜릿 녹인 적도 없어요, 저. 근데 보통 제가 이 요번 요즘에 유튜브에서 초콜릿 만드는 걸 자주 보고 있거든요. 어제는 초콜릿 만드는 영상 보고 초콜릿을 먹고 싶어서 한밤중에 슈퍼에 가서 샀는데 그 초콜릿이 이 초콜릿이랑 먹었어요, 근데 좀. 근데 초콜릿이 양이 적은 것 같다. 아, 알갱이야. 와, 처음으로, 생처음으로 이걸 녹였다. 발렌타인 기념으로 초콜릿을 만들게요. 이거는 한번 해보는 영상이에요. 맛있다. 찍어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이 그릇에 아니, 너무 좁아. 네, 이 물을 버리고 이 물은 그리고 이 접시에다가 이걸 옮겨 담는 거예요. 진짜 발렌타인데이를 진짜 잘 만들 거예요. 이건 그냥 무작정 만드는 거라 생각을 안 하고 만들었어요, 이거는. 또 싹싹 긁어서 저렇게 있어요. 이렇게 싹싹 긁어야 돼요.
음, 맛있다. 이제 초콜릿을 얼려, 얼리러 가야 돼요. 이렇게 했어요. 냉장고가 좀 어둡죠? 이 지-, 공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구-, 쑤셔 넣을 거예요. 기다릴까요? 저는 기다릴 동안 이 초콜릿을 먹기로 결심했어요. 아, 진짜 맛있어요. 저는 초콜릿 삼십 분 동안 끓일 거예요. 아니, 삼십 분 동안 얼릴 거예요. 쓰레기를 치우자. 설거지하고 왔어요, 설거지. 그 초콜릿 설거지. 아까 녹인 거랑 이거랑 한번 먹어볼까요? 녹인 거랑 이거랑 맛이 똑같은데. 이거는 뭐야? 삼이에요, 삼. 음! 음. 이런? 이거만 남은 게 아니라 다른 캡슐에 이거 다 들어가 있어요. 네, 이제 오 분만 기다리면 돼요. 오 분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두둥, 두둥, 두둥. 아, 손 시려. 아, 차워. 네, 여기 초콜릿이 됐어요. 어, 잠깐만. 근데 이거 어떻게 뜯지? 어. 에. 아, 숟가락으로 해야 되겠다. 숟가락, 아까 쓰던 숟가락. 콩, 어?
뭐 그래도 맛있네 뭐. 아, 아 힘들어. 파는 거 손도 시렵고. 음, 진짜 꿀맛. 아, 진짜 꿀맛. 어! 음. 아, 손 시려. 아, 손 시려. 엇! 엇. 초점아! 요 밑에가 좀 많이 이건, 아, 덜, 덜 얼었네. 내 이렇게 힘들지? <laughs> 이거 오늘 안에 파먹을 수 있나, 이건? 세 시쯤, 세 시까지 돼서 이거 먹을 수 있나? 헛! 어! 어. 아까 지진 일어났는데. 아까 지진이 일어난 것 같은데. 헛. 근데 왜 안 뜯겨지지? 짜잔, 다 깼어요. 자, 이제 이걸 한꺼번에. 어? 에이. 어딨지? 안녕.